우리 사회가, 우리 남한 사회가 온통 해외 언론의 웃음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날 대통령 어디 있었습니까? 언론이 비웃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뜻을 모으고 정신 차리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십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날도 추운데 어, 짧지 않은 시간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잠시 후에 어, 순서가 맞춰지면 어, 이어지는 어, 촬영과 헌화와 행진까지 어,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발언과 모든 순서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앞으로 이천십오 년 저 고가도로 위에 이남종 열사의 혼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여기 앞에 꼬마들, 다섯 살 꼬마, 미래 대한민국의 주인들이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 어른들의 모습을 이천십오 년에 반드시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또 발언을 안 해주시면 서운할 뻔했는데 올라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고 전태일 열사님의 유족이신 전태삼 선생님 모셨습니다. 각별한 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바지에 이렇게 추운 날씨 함께 우리 이남종의 그 따뜻했던 그 마음과 함께 있어서 우리 앞으로 이 나라에 좋은 여명이 밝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남종 형제는 삼 형제였습니다. 어, 그리고 어머니 저하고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음, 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머니는 세 시간을 넘도록 어, 저에게 살아오신 어, 삶을 아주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남종이 남을 원망하는 사람은 결코 아니라는 그 말씀을, 우리 이남종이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는 그 말씀을 세상이나 또 적은 한 사람인 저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한강성심병원 영안실에서 세 시간을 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살아왔던 이남종이 그리고 삼형제가 살아왔던 그 생활 구석구석에서 보따리 보따리를 끄집어내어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종아, 저기 저 골목에 보면은 꼭 아침에 폐지 줍는 어르신이 있는데 그 사람 너무 춥게 보이더라. 그러니까 네가 안고 있는 그 잠바 하나 가지고 나랑 같이 가서 저 폐지 줍는 구루마 끌고 가는 그분한테 옷 하나 이렇게 갖다 주면 어떻겠니? 하고 이남종 어머니가 남종이에게 부탁을 했을 적에 남종이는 예, 어머니, 어머니 그렇게 해요 하면서 옷을 들고 나가서 날이 밝아오는 그 골목길에서 폐지 주던 그 노인에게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명절이나 이렇게 다가오게 되면은 어디 어디에 그 사람들이 참 어려운 생활을 하는데 우리만 이렇게 좋은 추석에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귤 한 서너 상자를 살 테니까 사과 한 두 상자를 살 테니까 너 나하고 우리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이웃집에 함께 갈래? 하면은 이남종이는 얘 어머니하고 어머니가 사온 과일 상자를 들고 동네에 함께 나누는 길을 찾아 나서셨습니다. 어머니는 그 성모병원에서 저에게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삼, 어, 삼형제 중에 하나 잃은 그 두 형제에게 세상이 너무 어지럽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정말 어, 남종이를 어, 두고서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지 모르겠다. 우리 남종이 데리고 빨리 그냥 광주에 가서 어, 장례식을 했으면 좋겠다. 가자, 가자 하시는 그 말씀을 두 어, 형제에게 졸랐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어머니의 얘기를 들은 어, 그 형제들이 그래요 어머니 하는데 어, 그 옆에 같이 있었던 정동용 어, 그리고 주변에 같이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여기서 이남종이 하지 못한 말을 이남종이 장례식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어머니가 좀 허락해 주시면 좋겠다는 어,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와 이남종 그리고 형제들은 너무나도 순진하고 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돌아볼 줄 알았고 그리고 순수하게 정말 이 강산에서 이 나라에서 살아온 그 삶 자체가 너무나도 순결하고 너무나도 깨끗하고 너무나도 맑았습니다. 정말 특검, 어, 그 하나를 외치는 이남종이는 이 나라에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던 부정, 부패, 거짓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공권력, 권력에 무엇 하나 해결되지 않는 이 세상을 그들은 보면서, 이남종은 보면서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정말 이 나라가, 정말 이 나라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대선을 통해서 좋은 길을 나갔으면 좋겠다고 했을 적에, 아, 정말 이 나라의 모든 중추적인 신경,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 학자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부정부패를 일삼으면서 국방부, 그리고, 어, 국정원, 그리고 이 나라의 모든, 어, 정말 사람들이 함께 가야 될 그 정권, 권력에 부정을 저지르는 그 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남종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야 되겠다는 그 순수한 그 가슴으로서 일어섰습니다. 그렇습니다. 금년에는 첫 서두에 청마해라고 했습니다. 갑오년 무엇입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을 했지만은, 농사를 지었지만은 그 쌀과 그 오곡을 농사 지은 사람들이 못지 못하고 탄광오리들이 정말 모두 빼앗아가고 노예처럼 사람들을 종으로 삼아왔던 그 현장을 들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가슴에 뜨겁게 타오르는 그 순정, 장, 간장독 위에 된장독 위에 정한수 떠올리는 어머니의 그 순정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아들, 딸들, 정말 이 땅 위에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는 아들, 딸들을 위해서 일어설 수밖에 없었던 동학혁명이 바로 살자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땅에 아들, 딸들 낳아준 죄밖에 없는 어머니들이 이 나라의 모든 건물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걸레를 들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이타이프로 청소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나라가, 이 민족이 함께 우리가 일어서지 못했던 그것은 무엇입니까? 거짓말입니다. 모든 지식인들이, 모든 권력이, 모든 탐욕이 돈과 권력을 숭배했던 잘못된 인간의 탐욕 때문에 생명과 사람을 소중하지 않고 돈과 권력만을 탐욕스럽게 움켜쥐고 있는 잘못된 인간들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 나라 이민족이 함께 일어서야 하고 함께 가야 될 길은 정말 이 땅에 어머니들이 가지고 있는 그 따뜻한 가슴을, 그리고 그 순정을, 그 장, 간장독 된장독 위에 떠올리는 정한수처럼 맑은 그 정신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함께 일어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모든 국민들의 힘을 합해서 이 나라에 잘못되어진 부정부패를 혁명으로 우리 모든 민중이 함께 이천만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들 함께 우리는 일어서서 뿌리채 이 부정부패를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는 당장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예, 감사합니다.
함께 우리 이 길을 달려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서 계시기 좀 힘드셨죠? 자, 크게 구호를 하면 조금 나아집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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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남종 열사의 광주 안장식이 어떠하셨는지 여러분들 목격하셨을 것입니다. 어두운 밤에 몰래 묻히듯이 안장되었습니다. 그 모습은 팔십 년 광주의 희생자들이 묻히던 모습과 유사했습니다. 광주의 학살은 십이 십이 군사쿠데타로 이루어진 것이고, 귀한 광주의 아들 이남종의 죽음은 일이일구 선거쿠데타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죽음들을 결코 잊지, 잊지 않으시리라, 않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인데 친일 반역에 고개 숙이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군사독재 잔존 세력에 고개 숙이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어떤 국민들인데 지난 십팔 대 부정대선에 고개 숙이며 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남종의 유지를 따라 또 선열들의 뜻을 따라 반드시 승리하는 이천십오 년을 만들 것이라 믿습니다. 지금까지의 순서들은 일단 투쟁 삼창으로 마무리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촬영과 그리고 헌화 그리고 행진을 빠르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삼창으로 추모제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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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촬영을 위해서 오늘의 기념 촬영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비는 저쪽에 세팅되어 있고요. 이 무대를 배경으로 그리고 저쪽 뒤에 뒤쪽 고가도로에 이남종 열사의 혼과 함께하는, 어, 구도를 만들어.